사랑합니다. 어제 말씀을 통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어 불평과 원망을 하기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걸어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을 믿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만 때로는 내 삶에서 불평과 원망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내 삶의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 모든 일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9절에 보니 모세는 백성들에게 명령합니다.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계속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앞서 본문에서는 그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공급하십니다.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불평하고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에 귀 기울이라고 오늘 모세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원망이라는 단어는 테루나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말로 밤을 지새우다라는 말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어떻게 원망을 했냐면 밤을 새우면서 어린아이처럼 계속 하나님께 울부짖는 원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할 때까지 그 이후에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도 안 되는 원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 같으면 회초리 들고 아마 다그쳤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베푼 게 얼마나 큰데, 너희가 앞으로 인도해 나갈 그 하나님의 뜻이 얼마나 큰데 백성들은 그것을 따르지 못하고 지금 당장 내가 먹지 못하고 내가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혼내지 않으시고 다그치지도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백성들이 말하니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시고 그들을 매일같이 먹여 살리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라고 다시 한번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길을 걸어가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이 더욱 생겨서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인내하지 않고 참아주시지 않았다면 우리 역시 이 자리에 서는 것이 불가능한 사람들 아닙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끝없이 불평하고 원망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참아주시고 인내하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 사이에 하나님께서는 많은 은혜들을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욕심을 부립니다. 이집트에 있을 때 고기를 먹었는데 고기를 못 먹었다고 이야기하고, 또 만나를 주니 고기가 먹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필요한 만큼 주었는데 그것을 남겨서 나중에 더 가지려고 하는 욕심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리게 됩니다. 결국 그 음식은 벌레 먹게 되고 썩게 되고 사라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불평과 원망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은혜라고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더욱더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께 탓하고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그럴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욕심으로 가득 찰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만족을 찾기 어렵습니다. 비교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내 삶에서 원망이 자꾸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의 삶에 문제가 하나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오늘도 내 삶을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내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과 욕심이 가득 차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제대로 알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나타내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바로 매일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3절에 메추라기는 진에 덮이고 이슬은 진 옆에 진에 있다고 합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모양을 나타냅니다. 이 메추라기와 만나가 어디에 있습니까? 매일 아침마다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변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직접 내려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아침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우리 옆에 그것이 놓이게 됩니다. 40년 동안 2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나를 얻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신들이 가져갈 양을 매일마다 가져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다음 날에 쓸 것을 위해 걱정할 필요도 없고 욕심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이 만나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거저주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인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의 삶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매일의 삶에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대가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필요한 만큼 하나님께서 베푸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또 죄악으로 덮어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 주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신약에서는 그런 또 죄악에 덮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받게 하십니다. 값없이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고 매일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 살아가는 우리 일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 우리에게 하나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것은 음식을 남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19절에 모세는 그들에게 욕심 부리지 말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고 합니다. 음식을 남기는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욕심이 있는 것이죠. 여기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우리에게 부족할까요? 충분할까요? 당연히 충분합니다. 더 필요하지 않습니다. 매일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의 삶에 필요한 충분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이미 주님께 받았습니다. 때로는 삶에서 부족한 것들이 보이고 필요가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필요를 채워서 이끌어 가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만족하며 살아갈 때 주시든 덜 주시든 불평 없이 원망 없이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욕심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욕심이 생겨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서 욕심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나름의 선을 잘 지켜나가야 합니다.
필요와 그 욕심의 선을 우리가 잘 지켜서 우리가 욕심으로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그 필요를 하나님이 은혜로 덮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욕심과 필요의 사이에서 잘 고민하시고 만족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를 우리는 온전히 받게 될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도 모르게 불평하고 비교하고 원망할 때가 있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분명히 베푸십니다. 우리는 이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만족하며 내 삶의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는 내 삶에 기쁨이 넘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심을 기억하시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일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